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가워요.
오늘 소개해주고 싶으신 환자 케이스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오늘은 1급 비밀이 있어요. 2급 비밀이 있고 오늘은 1급은 아니에요. 2급 비밀이니까 말해도 돼요. 이름하여 2급 부정교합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2급 부정교합은 뭐냐면요, 아래턱이 무턱인 경우에, 그리고 위턱이 돌출턱인 경우, 바로 요 케이스예요. 자, 보시면 입이 튀어나와 보이죠. 그래서 아래턱 보시면 턱 끝에 근육이 주름져 있죠.
네.
입술 라인이 이렇게. 이게 무슨 교합? 2급 부정교합. 보통 위턱이 아래턱보다 2도에서 4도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인데 이분은 6도가 넘어요. 그래서 턱교정을 했어요. 턱교정은 뭐냐? 2급 비밀입니다. activator라는 이 장치를 썼어요. 아래턱이 무턱인 경우를 나오게끔 이렇게 해요.
아,
헤드기어라는 장치를 썼어요. High pull headgear라고 머리에서 이렇게 끌어다니는 헤드기어를 뺐어요. 이 아래턱은 activator와 위턱은 헤드기어를 통해서 1년 반에서 2년 이렇게 치료를 했어요. 입술 보세요. 확 들어가죠. 바로 이거예요.
네.
2급 부정교합 치료하면 입이 들어간다, 더 나온다.
들어가는.
들어간다.
네.
그 다음에 헤드기어 효과 때문에 어때요? 공간 사이가 많이 벌어졌죠.
네.
치아 교정이 들어갔어요. 오, 너무 예쁘죠.
네.
정확하게 교합도 맞고 치열도 아주 너무 예뻐요. 이런 남자를 만나야 해요. 2급 오늘은 부정교합에 대해서 배웠는데, 부정교합은 언제 해야 되냐? 사춘기가 지나면 안 돼. 그 안에 다 끝나야 돼. 최대한 성장기에는 벌써 턱 성장이 종료가 시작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마무리가 다 돼야 돼요.
아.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한 4학년 정도에 턱교정 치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치아 교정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를 뽑거나 이를 안 뽑거나 해야 되는데 이분은 치아를 뽑지 않고 교정을 했어요. 교정치료 시기를 잘 만났기 때문에 정확하게 교합을 맞물리고 잘 이렇게 교합을 마무리한 그런 케이스를 보여드렸어요. 2급은 뭐다? 아래턱이 무턱이다. 2급은 뭐다? 위턱이 돌출턱이다. 2급은 뭐다? 입이 돌출된 경우가 많다. 여름방학이니까 많이 교정치료 와주시길 바랍니다. 삐약젖에 이건 뭐 할게요? 치과에 와서 교정이나 하지. 이엘치과 주장입니다. 감사합니다.